더 나은 부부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아내바람 남편들의 성격적인 특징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내들이 바람난 남편들은 엄청나게 빈구거나 특별한 성격적인 결함이나 특징이 있을까요? 아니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아내가 바람나는 경우는 대부분 세 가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첫 번째, 남편이 먼저 바람을 폈거나, 두 번째, 남편이 경제적으로 무능력하거나, 세 번째, 남편이 너무 착해 빠진 경우, 즉 호구같이 착한 경우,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실 세 가지로 말을 했지만 한 가지가 빠졌죠. 그건 가장 큰 이유인데, 그건 어떠한 남자를 만나든 바람을 필 수밖에 없는 결핍이 아주 원래부터 많았던 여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아내 바람이 남편 바람 못지않게 비등한 비율로 발생하기 때문에 어떤 기준을 세워서 이런 남자랑 살아서 바람났다, 이렇게 정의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들이 누구입니까? 무조건 자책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우리들도 자성찰을 하는 계기로 삼아서 더 나은 부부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은 저의 상담 사례를 기반으로 아내 바람으로 상담을 받았던 남편분들 중에 저도 불편감을 느꼈을 만큼 그런 성격적인 특징에 대해서 나누어서 방송으로 진행을 할 텐데요. 즉, 이 내용은 성격이 좋거나 일반적인 분들은 제외를 시키고, 아, 이 남편도 조금은 바뀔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앞뒤 꽉꽉 막히고 소통이 되지 않는다. 답답스 스타일이죠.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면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어떻게 대처할지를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본인의 시선만으로 그 상황을 바라보고 그 생각을 바꾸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와이프가 가출을 하고 이혼을 주구장창 주장을 하고 상간남과 함께 작전을 짜고 남편에게 형사고소를 하는 경우 등 아주 지독하고 사악한 경우에는 회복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이 회복의 희망이 없다라는 그 상황을 받아들이시고 그렇게 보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대한 받아들임이 전혀 없이 그냥 가정 지킬 겁니다. 가정 지킬 겁니다. 이 말만 앵무새처럼 계속 하십니다. 물론 이혼 소송에 대해서는 기각으로 맞서고 이혼 생각이 없다라고 상대 배우자에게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으로는 이혼에 대한 준비나 조금의 받아들임 등이 필요합니다.
저와 이야기를 할 때도 다른 말씀을 하시고 제 말을 수용하거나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 여자들이, 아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유형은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회피하는 유형들이거든요. 공감 능력이 있어야 아내와의 대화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의 이야기나 동네 아줌마들 이야기를 듣고서 아, 그래, 당신 많이 속상했겠네, 힘들었겠다, 이 정도로 심플하게 말해줘도 효과 만점일 건데요. 근데 그거를 분석을 하고 당신이 틀렸네, 맞네 하면서 동네 아줌마랑 어울려 다니면서 헛짓거리 한다는 식으로 무시하면서 말하면 아내분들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리고 더 심한 경우는 냉혈한, 즉 인정이 없고 모질고 냉정한 남편들도 있습니다. 타인의 아픔이나 힘듦에 대해서 애석해하거나 pity, 속상해하거나 안 됐다 이런 마음이 전혀 없이 그러든지 말든지 이런 성향이면 아내들은 남편에게 기대하는 것이 없어지고 정이 뚝뚝 떨어집니다. 피도 눈물도 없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회피 유형이다. 부부싸움이나 다툼을 하고 나면 방문을 닫고 들어가서 본인 입도 꾹 닫는 유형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아내들이 속이 터져서 먼저 살살 다독이고 대화를 시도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부부 사이의 패턴이 되어서 싸우면 무조건 입부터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집에서 결정해야 하는 일들이 발생했을 때 서로 대화로 문제를 풀어나가지 못하고 혼자 불만 가득 담아서 인상 쓰고 사람들 모두 불편하게 만드는데요. 결국 회피 유형에는 공감 능력, 앞에서 언급했던 부분이 떨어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네 번째, 불안감이나 우울감이 크다. 바람핀 아내를 두었다고 해서 피해 배우자인 우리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거나 안정적이거나 자존감이 높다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외도 상황 이전부터 원래 불안감이 컸었고 우울증 등을 앓고 계셨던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제 개인적으로는 상담을 할 때 예의 바르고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저한테는 잘하시니까요. 근데 상대 배우자들은 긴 시간을 같이 있고 오랜 시간을 함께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그 상대 배우자에게 전이가 되기도 하고 남편의 기분을 맞추면서 조심하면서 살아온 경우, 그러니까 눈치를 보고 살아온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다섯 번째, 뺀질거리고 가볍다. 이런 성향의 남편들 예전에는 없었거든요. 그냥 이런 경우는 그냥 아내 바람이 나도 상담 자체를 하지 않았으니까요. 안 해요. 근데 본인들이 먼저 바람을 핀 경우들도 있기도 했고, 바람은 핀 적은 있지만 성향 자체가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들에 관심을 가지거나 진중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장난처럼 대응을 하기 때문에 상대 배우자인 아내들은 자신의 남편이 자신을 가지고 논다라고 생각을 하고 억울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의 말을 들어주고 귀 기울여주는 다른 상간남 같은 그런 대상이 있으면 깊이 빠져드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성격이 급하고 자기 주장이 강하다. 제가 성격이 급하고 주장이 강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런 성향을 가진 남편과 상담을 하면 이 두 명이 장난 아니겠죠? 아주 옛날에 카세트 테이프 씹히듯이 저와 남편의 말이 씹힙니다. 서로 물립니다. 겹친다는 거죠. 저도 경청을 하고 들어야 되는 게 상담사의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남편이 말하는 가운데 제가 할 말이 생기고 제가 말하는 가운데 남편이 하고 싶은 말이 생기면 참지 않고 그냥 할 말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저처럼 센 캐릭터인 캔디도 그런 남편들에게 제가 밀릴 때가 있는데, 만약에 여려 터지고 유순한 아내와 살았다면 그 아내가 과연 자신이 원하는 것과 속마음을 툭 터놓고 맘 편히 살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곱 번째, 너무 지독하다. 나한테 해를 입혔거나 나한테 뭔가를 한 인간들은 끝까지 가서 아작을 내고 밟아버리고 죽여버린다. 이 정도의 마인드입니다. 역지사지의 태도로 상대 배우자에 대해 이해해 보려는 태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뭐든 너무 지독하게 하면 끝이 안 좋거든요. 본인만 생각하는 거죠. 저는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무슨 말이냐 하면 와이프를 대할 때 와이프가 바람핀 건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죽을 죄를 지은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걸로 주구장창 끊임없이 비난하고 옥죄이고 하고 감시하고 하면 여자들 못 견딥니다. 진짜 상간남이랑 헤어져도 아, 당신이랑 못 살아, 살 수 없어 이런 말을 하거든요. 이런 분들이 결혼 생활할 때는 허허허허 하면서 너그럽고 넓은 아량으로 와이프를 대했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잖아요. 본인 약간 독선적이고 본인 원하는 대로 살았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네, 이상 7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봤고요. 7가지는 아내 바람 상담으로 만난 남편분들 중에 이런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좀 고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극히 일부분의 분들에 한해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이 방송 듣고 캔디님 이거 아내 바람으로 안 그래도 고통스럽고 힘든데 이거 피해 남편분들 싸잡아서 매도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따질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저는 전부가 아니고 매우 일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라고 반박할 겁니다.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의 명언 다들 알고 계시죠? 자기 자신을 객관화해서 피해 배우자라고 무조건 옳고 잘한 것만 아니라는 사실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고요. 우리들이 수정하고 고쳐야 되는 부분은 개선해 가면서 조금 더 넓은 마음, 넓은 아량을 가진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준비하였습니다. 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